드리겠습니다. 잠시 후 이 분 후에 본행사가 시작될 예정입니다. 아, 본부 회장도 함께 하셨습니다. 앞에 계십니다.
대한민국이 경제 성장기를 거쳐 민주화가 이루어졌던 지난 세기 말과 이십일 세기 초에까지만 해도 인구 절벽이라는 말은 그저 먼 나라 얘기로만 들릴 뿐이었습니다. 그러나 국민소득 삼만 불을 넘어서고 난 후 한국인의 삶이 풍요로워진 지금 한국인의 가장 큰 걱정거리 가운데 하나로 대두된 것이 바로 인구 문제로 이천이십이 년 기준 대한민국의 합계 출산율은 영 점 칠팔 명, 다 아시는 대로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도 출산율 최하로서 국가적 재앙을 맞이했습니다. 이러한 때 CBS가 올해로 세 번째 인구포럼을 개최하고 입법의 전당인 국회에서 대한민국 인구포럼이라는 이름으로 뜻깊은 행사를 갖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특별히 오늘 이곳에는 김진표 국회의장을 비롯해 여야 당대표님들, 원내대표님뿐 아니라 많은 국회의원님들과 교계 지도자 여러분들, 경제산업계, 지자체 주요 인사들도 함께하고 계십니다. 각계를 대표하시는 많은 분들이 대한민국 인구 문제의 심각성에 대한 인식을 공유하고 해법에 대해 함께 고민을 나누는 이 자리가 대한민국의 저출산 문제를 해결하는 전환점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모두의 노력과 관심들로 하나 되었을 때 이천이십삼 년도가 저출산 위기 극복의 원년이 될 것을 믿습니다. 바라기는 모여서 토론만 하지 말고 실질적인 정책이 입안되고 실시되어서 우리 젊은이들이 가정과 자녀에 대한 꿈과 희망을 갖고 많은 아이를 낳아서 풍요로운 대한민국을 이루는 그러한 귀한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하나님의 은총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국회와 CBS 함께 만드는 이천이십삼 년 대한민국 인구포럼 개회를 선언합니다.
어, 국회 보건복지위원회와 CBS가 함께 대한민국 인구포럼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어, 지난 이천이십일 년 CBS와 한국기독교계는 우리 사회의 최대 현안인 저출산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서 출산 돌봄 국민운동 한국교회 운영위원회를 조직하셨습니다. 그리고 한국교회 열다섯 개 주요 교단과 엠오유를 맺고 범사회적인 출산 돌봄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일환으로 오늘 포럼도 CBS가 국회와 함께 준비해 주셨습니다. 행사를 준비해 주신 이영훈 여의도 순복음교회 담임 목사님, 김진호 CBS 사장님, 그리고 정춘숙 국회 복지위원장님을 비롯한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많은 동료 의원 여러분, 또 행사 관계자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어, 뭐 아주 상식적인 말로 인구는 국력에 비례한다는 얘기 다 압니다만, 어, 그런 기준으로 볼 때 지난 이월에 발표한 어, 작년도 합계 출산율 영 점 칠팔 명은 우리에게 정말 충격입니다. 오이시디의 평균 합계 출산율이 일 점 오구 명이고 우리는 이천십삼 년 이후 줄곧 오이시디 국가 가운데 합계 출산율 꼴찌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 년에는 사망자 수가 출생자 수보다 많아지면서 인구가 자연 감소하는 데드크로스 현상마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추세로 가면 이천사십 년쯤 우리 인구는 오천만 명 아래로 떨어질 것 같습니다. 지난 이천오 년에 국회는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저출산 고령사회 기본법을 제정했습니다. 같은 해에 정부는 저출산 고령사회위원회를 출범시키고 그 뒤 정부는 이천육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모두 저출산 대응 예산 이백팔십 조라고 하는 천문학적인 재정을 투입했습니다만, 그러나 저출산의 기조를 반전시키는데 결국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저출산의 원인은 아주 복합적이고 구조적입니다. 고용, 주택, 복지, 교육 등 여러 난제가 뒤얽힌 고차 방정식입니다. 결혼을 포기하는 청년들이 늘어나고 하더라도 최대로 늦추는 추세가 점점 더 심해지고 있습니다. 결혼한 가정에서조차 아기 낳기를 꺼려하는 경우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일과 육아를 병행하기 어려운 사회환경, 감당하기 어려운 사교육비 부담 등이 원인입니다. 저출산 문제는 우리의 미래가 걸린 일입니다. 너 나 할 거 없이 우리 모두가 당사자입니다. 우리 모두 각자의 자리에서 온 힘을 다해서 이 문제 해결의 실마리를 찾아야 합니다. 오늘 포럼은 저출산과 인구절벽을 막을 다양한 정책 제안을 토론하는 자리입니다. 다시 한번 대한민국 인구포럼 개최를 축하드리면서 오늘 토론하시는 여러분들의 지혜를 경청하고 국회가 그것을 실천에 옮기기 위해서 더 열심히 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그리고 CBS가 공동 주최 주관하는 대한민국 인구포럼 개최를 먼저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준비하느라고 수고하신 우리 김진호 CBS 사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 또 그리고 정춘숙 보건복지위원장님을 비롯한 우리 국회 여러 관계자 여러분에게 노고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CBS가 그동안 국회는 물론이고 정부, 부처, 지자체 등 여러 기관들과 함께 인구포럼을 개최해 오고 있는데, 그것은 우리 사회의 가장 시급한 현안이 인구 문제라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인구 문제에 대해서는 할 말이 좀 있습니다. 제가 아이가 네 명인데요.
네 명이라 그랬더니 아들 낳으려고 해서 계속 뭐 낳았다 그러는데 그게 아니고 제일 위에가 아들이고 밑에가 딸이 셋입니다. 근데 이 귀한 생명이기 때문에 귀한 생명을 어, 내가 인위적으로 중간에 중단할 수 없다는 생각 때문에 애를 낳고 있습니다만은 <laughs> 개인적인 얘기고요. 근데 아이, 제가 아이 낳을 때만 하더라도 둘, 하나만 낳자, 둘 다 안 되는데 하나만 낳자고 하는 운동이 대대적으로 벌어지면서 지구는 만 원이다, 하나 낳아 잘 기르자고 하던 터무니없는 슬로건을 우리 사회에 횡행시켰던 그런 정책 당국자들의 잘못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오늘 이런 위기를 더 가속화시켰다는 측면에서 정책 당국자의 책임이 얼마나 큰 것인가 다시 한 번 더 새겨보게 되고, 저도 그와 같은 책임을 진 입장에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노력을 무엇보다 더 배가해야 되겠다, 그런 각오를 가지게 됩니다. 통계에 의하면 이천십구 년 오천백팔십만 명을 정점으로 해서 이천이십 년부터 출생자 수가 사망자 수보다 더 적어지는 자연 감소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 상태가 계속되면 이천백 년이 되면 우리 인구가 절반으로 줄어든다고 합니다. 우리 사회 지속 가능성을 위해서 출산율 제고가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잘 알고 있는데, 좀 전에 우리 김진표 의장님께서 말씀 주셨던 것처럼 이백팔십조 원을 퍼부어 넣어도 여전히 바닥을 향해 계속 떨어지고 있는 이 안타까운 현실을 우리는 목도하고 있습니다. 현재 사라지는 어린이집이 한 해에 천팔백 개 정도가 된다고 하고요. 혼자 나홀로 입학하는 초등학교가 전국에 백이십오 군데, 백이십오 군데라고 하고요. 신입생이 한 명도 없어, 없어서 입학식조차 못하는 초등학교가 백삼십일 곳, 백삼십일 개소가 된다고 합니다. 인구 절벽이 정말 심각하다는 것을 통계를 통해서 다시 한번 더 알 수가 있습니다. 단순하게 영유아 기관이나 교육기관의 축소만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경제 인구가 감소되고 그 더불어서 또 고령화가 가속화되면서 국가 자체의 존망을 흔드는 그, 그야말로 심각한 과제가 되어 있습니다. 아울러서 인구의 감소가 지방 소멸까지 가속화시키면서 난제들이 새롭게 더 동시다발적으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본다면 인구 문제는 속도가 느려 보이긴 하지만 그러나 째각째각 시각이 흘러가고 있는 시한폭탄과 같다 하는 말씀을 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무엇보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산상의 조치도 필요하고 주택, 교육, 그리고 일자리, 경력 단절 문제 해결 여러 가지 많은 요소들이 필요하겠지만 또한 그에 더불어서 우리 생각과 문화도 바꿔 나가기 위한 노력을 해야 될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가족, 자식, 가족, 자녀, 부모, 가정 이런 것들에 대한 가치와 그 소중함, 그 행복이 무엇인지에 대한 우리 인식도 다시 한 번 더 돌아봐야 될 때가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 우리 이영훈 목사님께서 앞장서 주셨습니다마는 기독교계 그리고 또 가톨릭 원불교 쪽에서도 대표자들께서 함께해 주셨는데요. 가톨릭, 기독교, 불, 원불교, 불교를 포함한 모든 종교단체들도 이 일에 좀 더 그동안 수고를 많이 해주셨지만 앞으로 좀 더 많은 관심과 노력을 기울여 주시면 큰 힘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무튼 오늘의 이 그 포럼이 위기, 저출산 위기 극복을 위한 다양한 제안들이 잘 논의되고 그것이 현실적으로 뒷받침될 수 있는 방안들을 우리 국회에서 찾아나갈 수 있는 그런 기반이 되기를 기대하지 않고 이 일에 함께해 주시는 씨비에스와 우리 정춘숙 보건복지위원장님 비롯한 여러 의원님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고맙습니다.
CBS 국회 대한민국 인구포럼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씨비에스와 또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정춘숙 위원장님 준비하시느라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좋은 말씀 해주신 김진표 의장님께도 감사드립니다. 얼마 전에 한 육아 전문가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요즘의 자녀는 생산재가 아니라 소비재가 되었다. 한 사람의 가치를 경제적인 논리로 빗댈 수 있을까 싶지만 아이를 낳고 기르는 어, 아이를 낳고 기르는 동안 우리 부모가 부담해야 하는 비용을 생각하면 고개가 끄덕여지기도 합니다. 지금 사회는 우리 청년들에게 내 한 몸 건사하기도 어려운 상황으로 내몰고 있습니다. 저출생 문제를 단순히 청년들의 인식과 마음가짐의 문제로만 다루어서는 안 됩니다. 그간 정부가 수많은 예산을 홍보 비용으로 투자해왔지만 전혀 출생률이 높아지지 못한 이유를 되짚어봐야 합니다. 어, 정부의 이중적인 태도를 저는 지적을 하고 싶습니다. 저출생 문제가 진정 대한민국의 지속 가능성을 위협하는 심각한 위기라고 생각한다면 근본적인 정책 전환을 과감히 진행해 나가야 합니다. 정부가 앞에서는 아이를 많이 낳자고 하면서 뒤에서는 청년들에게 육십구 시간 일하라고 하면은 언제 연애하고 언제 결혼하고 언제 아이를 낳아서 기를 수가 있겠습니까? 나의 미래도 예측하기 어려운 불안정한 일자리에 시달리는 청년들에게 자신의 삶을 넘어 한 아이의 생명을 책임질 준비를 하라고 등 떠밀 수 있겠습니까? 저출생 문제는 노동의 문제입니다. 평생 벌어도 집 한 채 마련하기 어려운 청년들에게 전세 사기로 쫓겨나는 불안정한 주거 환경에서 내 몸 누일 곳도 없는 청년들이 어떻게 아이를 낳아 기를 수가 있겠습니까? 저출생 문제는 주거의 문제입니다.
공교육 시스템이 무너지고 경쟁이 모든 삶을 지배하는 시대에 가구당 사교육비가 백만 원에 육박하는 상황에서 무슨 재주로 아이를 낳아 행복하게 지내라고 주장할 수 있겠습니까? 저출생 문제는 교육의 문제입니다. 오직 요람에서 무덤까지 보장할 수 있는 복지국가 체제를 달성해야지만 저출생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여러분들께 제안드립니다. 생애 주기별 삶의 질이 보장되는 정의로운 돌봄 복지 국가를 만들어야 합니다. 청년들이 행복하게 아이를 낳을 수 있는 삶, 태어난 아이가 건강한 사회 구성원으로 자랄 수 있는 국가를 만드는 데 정의당도 최선을 다하겠다는 약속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십 년 동안, 음, 이백팔십 조 정도의 예산이 들었다고 하는데요. 제가 인구특위 위원장을 맡고 국회에서 스-, 자료를 싹 뒤져서 여든네 건의 논문을 봤어요. 근데 그 대부분의 논문이 인구가 줄고 있다, 큰일 났다, 어느 지역이 죽고 있다, 어느 지역이 줄어서 어떤 문제가 생기고 있다, 이렇게 얘기가 돼 있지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연구가 없어요. 거의 없어요. 단편적으로 여기저기 신문 조각이 연구, 연구, 연구 내용 쪽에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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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거든요. 제가 그, 제가 그동안 공부한 거를 간단하게 좀 말씀드려도 될까요? 예.
짧게 해주십시오, 위원장님.
일단은
<laughs> 존경합니다. 네, 짧게 해주십시오.
이백팔십 조짜리에 버금가는 얘기인데, 예. 크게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뭐냐면 아기가 저절로 태어나는 게 아니, 아니에요. 여자가 아기를 낳아야 돼요. 그러니까 그 여성들이 육아와 일을 같이 하기 위해서, 어, 환경을 만들어야 됩니다. 이거는 이제 나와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러면 이제 출산 휴가가 이제 한 이 년, 일 년, 이 년, 심지어는 아빠까지 한 달 또는 두 달 이렇게 출산 휴가를 주고 육아 휴가를 한 이 년 정도 줍니다. 그리고 이제 여성들이 유연근무, 여성들에게 유연근무제를 좀 줘야 되는데요. 유연근무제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유연근무 업종들을 여성들에게 많이 줘야 됩니다. 그런 경우에는 그런 가족 친화적인 기업들에게 인센티브를 줘야 돼요. 특히 가임 여성들, 기간제 교사라든지 연구원직 교사, 여성이라든지 가임 여성들에 대한 타겟팅을 한 지원이 필요합니다. 근데 무엇보다도 필요한 두 가지 거는 뭐냐 하면 가치관이 바뀌어야 이게 예, 극복이 된다는 거예요. 프랑스의 경우에도 돈도 주고 제도도 바꿔도 소용이 없었는데 아기와 같이 눈맞춤을 하는 가치관, 긍정적인 가치관, 헬조선이다 이런 거, 안 그래도 핵무기가 힘들어 죽겠고 살기가 힘든데 헬조선을 계속 주입하면 삶의 의욕이 떨어집니다. 결혼은 미치는 짓이다. 신성한 이혼, 결혼지옥 이런 게 횡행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랑 눈 맞추고 어, 기독교적으로 아이가 너의 상급이고 그리고 어, 배우자와 같이 하는 삶의 기쁨이다. 그래서 가치관이 바뀌어야 됩니다. 무엇보다도 별을 봐야 어, 별을 따는데 남녀 간에 만나는 기회가 없습니다. 싱가포르의 경우에는 남녀 간의 만남을 주선하는, 주선하는 에스디알이 있고요. 육아의 공포에서 벗어나게 하는 어, 미국의 이제 일본에는 에즈마마라는 육아 지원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아기 낳는 고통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공공산후조리원이 국가 어, 지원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국, 공공산후조리원이 필요하다는 여론이 팔십이 퍼센트인데 공공산후조리원은 사 퍼센트밖에 없어요. 그 비용이 거의 이백삼십만 원인데 이걸 한 오십만 원이나 육십만 원 정도 지원을 해야 됩니다. 더 자세한 것을 알고 싶은 분은 저에게 연락 주시면 추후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급격한 인구 감소는 정치인들의 무관심 때문에 위기를 맞았습니다. 국가 소멸을 막읍시다 라고 외치며 공장을 뛰쳐나온 중소기업인의 마지막 호소가 되길 바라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젊은이들이 왜 결혼과 출산을 기피할까요? 혼자 살기를 미워하는 티비 방영이 일 차 범인입니다. 또한 자녀 양육비 부담은 종족 번식의 의무와 책임까지도 무산하고 있습니다. 이의 해결은 정부와 교회, 언론과 기업이 함께 대처해야만 가능하겠습니다. 우선 티비에서 결혼과 육아의 행복한 모델을 자주 방영하고 취업시험에 유리한 유자녀 가산점 제도로 조기 출산을 유도하며 월 삼십만 원 정도의 출산 적립금을 지원하여 고등학교 졸업 때는 오천만 원의 목돈이 되도록 해주어 진로 선택에 도움도 주고 비혼모의 출산과 양육을 적극 지원하고 대학 내 어린이 돌봄센터를 실-, 설치하여 학습과 육아 병행이 가능하도록 하며 어린이 돌봄과 부모 친교 센터를 동단위로 두어 육아와 친교가 가능하도록 해주고 지자체에서는 육아 쿠폰으로 도우며 인구청을 설치해서 보건복지부, 고용노동부, 지자체로 분산된 행정을 한 곳에서 행하며 모든 학원비와 교육비는 정부가, 교회 공간은 어린이 돌봄 장소로 활용하되 비용의 구십 퍼센트는 정부가 지원하고 약 오만의 국내 교회마다 베이비박스와 생명의 전화를 설치하여 자살 예방을 해야 하겠습니다. 국내, 국내 입양 절차를 보다 쉽게 해서 해외 입양을 줄이며 결국 이민 정책이 다민족 국가로 만들기 전에 삼, 사십 대의 애국심을 자극하여 비애국세, 즉 독신자세를 신설하는 것도 고민해봐야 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예산이 부족하면 기업이 후원하고 인구 성적표를 지자체별로 공개하여 선의의 경쟁을 유발하면 큰 성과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예.
인구는 국력이고 출산은 곧 애국입니다. 감사합니다.
연선은 결의안을 추진하는 데 함께합니다. 출산은 기쁨으로, 돌봄은 함께!